2026년에는 우리가 코로나 때 움츠렸던 그동안 하지 못했던 선교를 다시 재개하는 해로서 또 오늘 그 첫 테이프를 끊는 것이 또 태국 치앙마이 선교이기 때문에 오늘 선교에 대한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사람이 세상을 떠나기 전에 마지막으로 남기는 말을 뭐라고 하죠? 유언이라고 합니다. 유언. 마음속에 담고 있던 가장 중요한 말을 남기는 것이 유언입니다. 그래서 유언은 살아가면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부탁하는데 수많은 부탁 가운데에 부탁이고, 살아가면서 많은 소원이 있는데 그 사람의 소원 중에 소원이 유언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마지막으로 제자들에게 남기신 것도 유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마지막에 하신 그 말씀은 예수님의 부탁 중에 부탁이요, 소원 중에 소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죠. 이 말씀을 성서학자들은 이렇게 단어로 정의합니다. The Great Commission, 예수님의 절대 지상명령이다 라고 표현을 해요. 예수님의 복음은 사복음서에 기록이 되어 있어요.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근데 이 사복음서에는 어느 성경에는 예수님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데, 예를 들면 마태복음, 마가복음에는 들어있는데 요한복음에는 없는 말씀이라든지, 어떤 건 마태, 마가, 누가에는 없는데 요한복음에만 있는 말씀이라든지, 그 말씀이 다 어느 그 쓰여진 그 성격에 따라서 들어가기도 하고 안 들어가기도 하고, 물론 예수님의 모든 말씀이 귀하고 소중하지만 제자들이 볼 때에 아, 이거는 내가 쓰는 이 성경에서 이 성경을 읽는 대상들에게는 다른 말씀이 들어가는 게 더 좋겠다 하면서 들어간 것도 있고 안 들어간 것도 있고 사복음서마다 다 다르단 말이에요. 근데 이 예수님의 절대 지상명령, 오늘 우리가 읽은 마태복음 28장 18절부터 20절의 말씀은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에 다 나옵니다. 그것도 맨 마지막 부분에. 그리고 초대교회 역사를 기록한 사도행전의 1장에도 이 말씀이 나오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 말씀은 예수님의 수많은 말씀 가운데서도 중요한 말씀이다 아니다? 중요한 말씀임을 제자들이 인식했기 때문에 모든 복음서에, 심지어는 사도행전에도 기록되어 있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오늘 읽은 본문이 바로 예수님의 절대 지상명령 중에 가장 대표적인 말씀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 말씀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도대체 예수님이 정말 부탁 중에 부탁이고 소원 중에 소원인 이 말씀을 뭐라고 말씀을 하셨을까? 첫 번째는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으라는 말씀입니다. 두 번째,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그 복음을 다른 사람들에게도 가르쳐서 그들도 지키게 하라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야 합니다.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예수의 복음을 가르쳐 지키게 해야 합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예수님의 소원 중의 소원이요, 부탁 중의 부탁이며 절대적인 지상 명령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것은 예수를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가장 중요한 사명이고 의무예요. 예수를 알기 전에는 예수를 영접하고 믿어 구원받는 게 제일 중요한 일이죠. 그러나 예수님을 믿어 구원받은 사람들의 남은 구원의 삶은 뭐로 살아야 되느냐? 이 명령 따라 살아야 된다는 사실이에요. 복음을 통해 이제는 저 사람들도 주님을 알게 하라는 것입니다. 세례받게 하라는 것입니다. 그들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놀라운 역사와 열매를 맺게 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가장, 가장 간절한 소원이었고 부탁이었습니다. 오늘 우리 조원교회도 복음을 전하고 제자 삼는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일이라는 사실이에요. 교회 오면은 마음을 정리할 수도 있죠. 또 명상할 수도 있습니다. 또 마음에 맞는 사람들과 교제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활동들 할 수 있고요. 봉사도 하고 구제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제일 중요한 것은 주님의 자녀로서 나아가 복음 전하고 제자 삼는 일을 꼭 해야지만이 하나님 기뻐하시는 신앙생활을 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오늘 이 설교를 들으면서 나의 신앙생활을 돌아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가장 기뻐하시는 일이 뭘까? 예수님의 가장 간절한 소원이 무엇이었을까? 그렇다면 예수님의 절대 지상명령, 예수님의 간절한 소원인 복음을 전하고 제자 삼는 일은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오늘 세 가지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 따라합시다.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로 해야 합니다. 누구의 권세로? 예수의 권세로.
복음 전하고 제자 삼는 일은 우리의 힘만으로는 할 수가 없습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예수님의 권세를 의지하고 나갈 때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서 믿지 않는 영혼이 구원받게 되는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이 도우셔야 합니다. 신앙생활하면서 참 하기 어려운 것이 뭐냐 하면 복음 전하는 일입니다. 기도하는 일입니다. 그런데 가장 하기 힘든 일들을 할 때에 여러분, 가장 좋은 열매도 맺기 마련입니다. 예수의 권세로 복음을 전했을 때에 제자들에게 귀신이 떠나가는 역사, 질병이 고침받는 역사, 문제가 해결되고 하나님의 복이 우리에게 임하게 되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제자 삼는 일에 우리의 힘만이 아니라 예수의 권세로 나아가야 되는 이유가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복음을 전할 때에 수많은 고통과 어려움이 따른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어느 때는 핍박과 조롱이 있을 수 있습니다. 복음을 안 전할 때는 세상 이렇게 신앙생활이 편할 수가 없어요. 근데 목사님 말씀하시고 성경을 읽어서 감동되니까, 야, 나도 전도해볼까? 나도 복음 전해볼까? 그러면 꼭 어려움이 따르는 거예요. 시험이 따릅니다. 어느 때는 조롱과 방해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목숨을 걸어야 하는 위험한 상황에 닥칠 수도 있는 거예요. 내가 왜 이렇게 어려운 일을 감당해야 하나 회의적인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나의 힘만이 아니라 예수의 권세로, 성령의 도우심으로 힘과 능력을 받아서 이 일을 감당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 말씀하셨어요. 오직 너희에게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그랬어요. 이 권능이 누구의 권능입니까? 예수의 권세와 능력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전에는 아무런 역사와 변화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기적도 일어나지 않았어요. 근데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광야에서 40일 동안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예수의 권세를, 하나님의 권세와 능력을 예수님에게 부어주셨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예수님이 하늘로 승천하시면서 내가 보혜사 성령을 보낼 건데 누구든지 성령에 충만하면 내가 가지고 있던 권세와 능력을 너희도 누릴 수 있게 된다고 말씀하셨는 줄로 믿습니다. 믿으시면 아멘, 아멘. 신앙생활은 내 힘만으로 하려고 하면 쓰러집니다. 그러나 성령 충만하면 주님이 내 신앙생활을 도우시는 거예요. 신앙생활하다가 밋밋하게 1년 365일 지나면 얼마나 재미없습니까? 세상 제일 재미없는 게 신앙생활입니다.
그런데 성령 받으면요, 신앙생활이 신나고 행복하고 액티브해지고, 기쁨이 넘쳐나고 행복하고, 몸에서 힘이 나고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게 된다는 사실이에요. 복음을 전하는 것, 전도하는 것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다 알죠. 목사님, 이 말씀 예수님의 지상명령 수없이 평생 살면서 100번은 넘게 설교 들었습니다. 몰라서 못하는 게 아닙니다. 성령이 함께 하시지 않기 때문에, 예수의 권세를 의지하지 않으니까 알면서도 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사랑하는 조원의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권세가 여러분들에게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성령의 충만함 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면 할 수 있습니다. 아니, 안 하면 견딜 수가 없어서 지금도 나가서 내가 만난 그 예수님, 내가 겪은 이 감동을 전하지 않고는 견딜 수가 없는 것이에요. 2026년 우리 조원교회 성도들에게 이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수의 권세, 예수의 이름의 능력, 성령의 충만함으로 예수님의 권세와 능력이 나에게 임하는 역사. 그러면 단순히 복음 전하고 제자 삼는 일뿐만 아니라 우리 신앙생활은 복되고 그리고 놀라운 열매로 가득한 신앙생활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번 태국 선교 8번째 가는 선교인데 이번 선교에 예수의 권세가 임하고 성령의 능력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어떤 이는 그렇게 얘기할 거예요. 그 5일 가서 뭘 할 수 있겠습니까? 맞는 말이에요. 여러분, 5일 가서 뭘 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믿습니다. 비록 딱 5일이라 할지라도 어떻게 보면 딱 4일입니다. 4일간 예수의 권세가 함께하고 성령의 능력이 함께하면 우리는 뿌렸지만 그 뒤에 놀라운 열매와 기적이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이 지상명령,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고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여서 제자 삼는 이 모든 일들을 어떻게 할 수가 있느냐. 첫 번째는 예수의 권세로 성령의 능력으로 하라 그랬어요. 두 번째는 따라합시다. 지금의 자리를 떠나서 나아가야 합니다. 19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9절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아멘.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 그러므로 너희는 어떻게 하라고요? 가서, 가서.
이 말은 뭐냐면 지금 있는 자리를 떠나 목적지를 향하여 복음을 들어야 하는 대상에게 가라는 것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일관적으로 하신 말씀이에요. 내 자리를 떠나 가라. 히터 너무 세게 틀어준 거 아니에요? 다들 주무시는데. 따라합시다. 너의 자리를 떠나 가라. 그래요. 그럼 하나님 왜 이 말씀을 주시느냐? 아브라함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시기 위해서 너의 고향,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지시하는 땅으로 어떻게 하라고요? 가라고 그랬어요. 뭐를 주시기 위해서? 복을 주시기 위해서. 지금 내 안주하는 자리를 떠나 이동하고 가고 움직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기다리고 있고, 너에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케 하며 너의 자손이 민족을 이루어 바다의 모래알처럼 하늘의 별과 같이 빛나게 하리라고 하는 복을 약속해 주셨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내 자리를 들고 일어나 떠나라고 할 때는 예비되어 있는 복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번 24명 태국 선교 미션 트립 8기 쉬운 거 아니에요. 시간 남아서 가는 거 아닙니다. 이분들도 다 직장이 있어요. 맞벌이 합니다. 아, 저분들은 돈이 있나 보다. 아니에요. 여러분보다 돈 없어요. 이분들. 여러분들이 돈이 더 많지. 돈이 있어서 가는 거 절대 아닙니다. 주님이 맡기셨기 때문에 월차와 그 다음에 연차를 다 밀어가지고 휴가를 내고 사정사정해서 빈자리를 메꿔달라고 요청을 하고 이렇게 저렇게 명절도 앞에 두고 있는데 가정의 압박감도 있을 텐데도 불구하고 그래, 주님이 내게 주신 지상명령이니까 감당해야지 하고 가는 거예요. 그러면 그렇게 마음을 먹고 결단하고 떠났을 때는 예비되어 있는 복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게 성경의 원리예요. 내 자리를 들고 일어나 가라. 성경에는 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광야에서 양을 치고 있는 모세에게 하나님 나타나셨어요. 불타는 떨기나무 앞에서 모세를 부르십니다. 모세의 나이가 어떻게 돼요? 80이 넘어갔습니다.
제가 한번 생각해 봤어요. 야, 난 80대는 80세가 그때까지 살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예, 만약에 산다면 난 80세에 뭐 하고 있을까 생각해 봤더니 집이랑 노인회관만 왔다 갔다 할 것 같아. 예. 아, 딴 거 시키지 마. <laughs> 힘들어. 관절 아파. 뭘 떠나가긴 어딜 가. <laughs> 모세도 마찬가지 아니었겠습니까? 이집트의 왕자의 시절을 다 정리하고 광야에서만 40년을 넘게 살았어요. 이제는 양을 치고 그 다음에 이 목초 일을 하는 일이 너무 익숙합니다. 사람은 익숙한 일을 하기를 좋아하지 새로운 일을 하는 걸 힘들어해요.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그러니까 지금 여기가 너무 좋은 거예요. 안정됐습니다. 내 가족도 있고 아내도 있고, 예전에 왕자로 살았을 때보다 지금은 훨씬 안정된 삶이 나를 기다리고 있고, 나는 나이를 먹을 만큼 먹었습니다. 근데 주님이 뭐라고 하시냐면요, 저 막대기를 들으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걸 들고 내가 지시하는 애굽으로 가라는 겁니다. 애굽 가면 죽는데, 난 살인을 저지르고 왔기 때문에 가면 붙잡혀서 곧바로 사형당하는데, 나를 미워하는 형이 지금 바로왕 파라오가 되어 있어서 나를 내가 나타나면 당장 죽일 텐데, 그런데도 주님이 가라고 하시는 거예요. 믿음으로 순종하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나갔을 때에 이 막대기는 능력의 지팡이가 되어 10가지 재앙과 기적이 일어나고, 믿음으로 떠나 그 자리를 떠나 나아갈 때에 아론과 훌과 누이 미리암을 붙여줘서 능력 있게 300만을 탈출시킬 수 있었고, 여러분 민족을 구원하는 구원자가 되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요나를 부르셨어요. 너는 지금 내가 지시하는 죄악의 땅 니느웨로 어떻게 하라고요? 가라. 성경은 다 내 자리에서 떠나가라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가라고 하는데 안 갔어요. 어디로 갔습니까? 니느웨로 가지 아니하고 다시스로 갔거든요. 주님이 명령하는 곳으로 가지 않으니까 다시스로 가다가 물고기 밥이 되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다시스로 갔을 때에 10만 명이 넘는 왕과 신하들이 다 자복하고 죄를 뒤집어 쓰고 회개하는 회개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다는 사실이에요. 사도 바울이 드로아에 머물러 있을 때에 예수님께서 이곳에 와서 우리를 도우라고 하는 환상을 보여주신 다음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는 아시아로 가지 말고 유럽으로 가라. 유럽의 선교의 문이 열리고 전 세계의 복음이 증거되는 역사가 나타났는 줄로 믿습니다. 평생 걷지 못하는 병자에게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네 자리를 들고 일어나 가라. 성경은 다 들고 일어나 내 자리를 떠나 가라는 거예요.
그때 평생 걷지 못했던 병자에게 병고침의 기적이 일어났는 줄로 믿습니다. 가만히 나의 자리에 안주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예비하신 복을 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근데 주님이 마음에 감동 주시는 거예요. 가라. 야, 너 어디까지, 언제까지 너의 친척, 너의 시댁 식구들이 지금 하나님을 모르고 살게 하겠느냐? 이번에 명절 때 가서 복음을 전하고 제자 삼고 세례를 베풀고. 오늘 왜 이렇게 아멘이 짧까? 예? 어제 밤새 영하 13도니까 덜덜 떠시다가 오늘 오니까 너무 따뜻해가지고 주무시는지. 1부 때는 아멘이 엄청 크던데. 할렐루야. 예. 나의 자리에 가만히 안주하면요, 하나님 예비하신 복을 절대 누릴 수 없어요. 이건 제 말이 아니라 성경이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영적 원리입니다. 가만히 있으면요, 아무런 열매가 있을 수 없는 거예요. 자, 오늘부터 운동해야지 마음에 결단했어요. 근데 침대에 계속 누워있으면 운동입니까? 운동이 아니에요. 숨쉬기 운동밖에 안 돼요. 오늘도 공부 열심히 해야지. 근데 손에는 스마트폰이 있어. 게임하고 있어. 그럼 공부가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는 거죠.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께서 예수님의 마지막 절대 지상명령을 얘기할 때 아멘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물론 모든 주의 일은 아멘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인데, 아멘만 하고 있는다고 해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복을 얻을 수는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가 안주하는 자리를 떠나 여러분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곳으로, 대상으로. 그건 단순히 태국만이 아닙니다. 내 가족이 될 수도 있고 친척이 될 수도 있고 이웃과 친구가 될 수도 있고 내가 아는 사람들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하나님 마음 주시면 그냥 자리에 안주하면서 있는 것이 아니라 나아가 복음을 증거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에게 복음을 증거하고 제자 삼는 일일 수 있겠지만은 하나님이 예비해 주신 복은 여러분들이 누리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 신앙생활에도 적용되는 말씀입니다. 지금의 안주하는 자리에 가만히 있기만 하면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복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너의 절망과 고통과 괴로움의 과거의 모습을 떠나서 주님이 주신 거룩한 비전을 가지고 목표를 바라보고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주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는 옛 모습을 떠나야 한다는 사실.
과거의 죄악된 모습을 떠나서 우리를 도우라고 손짓하는 불쌍한 영혼을 향하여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힘도 주시고 능력도 주시고 할 수 있는 용기도 주시고 열매도 주시고 준비하신 복도 여러분들에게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지금 원하시는 것이 뭐냐? 이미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영접하고 믿음으로 구원받은 구원의 자녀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방법은 평생 예배자로 살며 복음을 증거하고 제자 삼는 일에 열심을 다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 자리를 떠나 나가야 될 땅이 어디 있을까? 오늘 설교를 들으면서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내가 나가야 될 땅이 어디 있을까? 주님이 나에게 내 자리를 들고 일어나 가라라고 지시하시는 대상은 과연 누구일까? 오늘 설교를 들으면서 우리는 생각해낼 수 있어야 돼요. 그 사람들이 믿지 않는 가족들이 될 수 있습니다. 가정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웃이 될 수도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는 복음을 듣지 못하는 나라, 아직 주님을 모르는 민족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지금 우리에게 가서 복음을 전하라고 말씀하시는데 그 말씀에 순종하여서 주님이 예비해 놓으신 복을 누리는 여러분들, 죽어가는 영혼을 살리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입니다. 따라합시다. 예수님이 함께 하시는 선교가 되어야 합니다. 이제 주님의 명령 따라서 오늘부터 청년선교 주관으로 24명 선교팀원들이 태국 치앙마이로 선교를 떠납니다. 8월에는 우리 청년들이 일본 삿포로로 선교를 떠나고, 지금 우리 고경숙 권사님의 헌신을 통해서 네팔에 창립 45주년 기념교회가 지어지기 시작했습니다. 11월에는 아마 우리 봉헌 예배를 드리고 또 네팔 선교에 함께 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횟수를 늘린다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선교냐? 마지막으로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고 열매가 맺어지는 선교, 마지막은 뭘까? 예수님이 함께 하시는, 따라합시다, 임마누엘의 선교. 임마누엘의 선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선교는 예수님의 권세와 성령의 능력으로 해야 됩니다. 뿐만 아닙니다. 지금의 안주하는 자리를 떠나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으라는 명령 따라서 우리의 복음이 필요한, 우리의 손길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나아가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에는 우리 예수님이 함께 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함께 하시는 선교, 임마누엘의 선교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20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20절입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을 볼 때에 어떤 말씀입니까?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는 거예요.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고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고 하라는 겁니다. Just do it. 그죠? 하라는 겁니다. 해보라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예수님이 동행해 주시겠다고 하는 겁니다. 그럼 목사님, 돈은 어떻게 해요? 목사님, 생업도 있는데요. 아, 목사님, 몸도 아프고 건강이 안 좋아서 어려워요. 그냥 지금 이렇게 편안하게 그렇게 안주하면서 신앙생활하면 안 될까요? 할 수 있죠. 그러나 여러분들이 용기를 내고 담대한 마음으로 실행에 옮길 때에 그때부터 하나님은 여러분과 더욱더 함께 동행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능력의 주님께서 여러분들이 할 수 있도록 힘도 주시고 재정도 부어주시고 건강도 주시고, 영적 원리입니다. 못하겠다고 하면은 못하는 겁니다. 너 혼자 하겠다고 하면 혼자 해봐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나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주님의 일을 감당하겠습니다. 그러면 그때부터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를 붙들어 주리라. 참으로 의로운 손으로 너를 붙들어 주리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 마음 가운데 오셔서 영원토록 우리와 동행해 주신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주의 일을 감당하려고 하면 하나님은 그때부터 우리와 함께 해주시는 것입니다. 이번 치앙마이 태국 선교 미션 트립 8기도 하나님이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동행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힘으로는 할 수 없어요. 선교사님들도 5년, 10년, 20년 밭을 갈고 씨를 뿌려 이제 막 열매를 맺는데 저희가 가는 4일 그 선교를 통해서 얼마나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선교, 예수님이 동행해 주시는 선교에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번에는 여선교회만 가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들이 여러 가지 어려움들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남자들도 좀 있고 청년들도 좀 있으면은 빠릿빠릿하게 움직이고 힘쓸 일도 있으면 남자 성도님들이 좀 붙잡아 주시면 되는데 여인들끼리만 가려고 하니까 그렇잖아요.
근데 저는요, 오히려 여선교회가 한마음 되어서 주님을 의지하면 놀라운 열매 하나님께서 맺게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2026년 여러분, 이 절대 지상 명령인 예수님의 마지막 명령을 꼭 지킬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마음 먹었다고 되는 거 아닙니다. 결단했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권세가 함께 하시고 성령으로 능력 부어주시고, 내 안주하는 자리에서 들고 일어나 대상에게 찾아가야 되고, 그리고 예수님이 동행해 주실 때에 놀라운 열매, 가정이 구원받는 열매, 모든 민족에게 복음을 전하는 놀라운 열매 맺어지는 복된 한 해, 주님이 예비해 주시는 복을 누리는 은혜 백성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찬송가 505장 여러분 찬양하면서.